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역대상 십오 장부터 십팔 장을 읽습니다. 교회 현실을 바라보며 염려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방법은 더 중요합니다. 속도보다 어느 방향인지가 더 중요하단 말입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방법을 포기하고 언약궤를 옮기는 모습에서 이에 대한 답을 줍니다. 다윗이 오베데돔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옮겨옵니다. 사무엘서와 달리 웃사가 죽은 이유를 십삼 절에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라는 표현으로 설명합니다. 전에 어깨에 매어 옮겨야 하는 것을 수레에 실어 옮기려다가 실패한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운반할 수 있는 레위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이전의 실수에서 멈추지 않고 원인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궤를 모셔온 겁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은 실수 많은 사람이 연약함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바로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성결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언제나 말씀이 역사하는 곳에는 사단의 시기가 있습니다. 본문은 이를 미갈이라는 인물을 통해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하나님의 궤가 온다고 하니 다윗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러나 미갈은 그 기쁨에 춤을 추는 다윗을 업신여깁니다. 미갈의 눈에 다윗은 왕으로서 품위 없는 행동을 하는 것으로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언약궤를 소홀히 다룬 아버지 사울의 가치관이 은연중에 미갈에게 전해져 이런 반응으로 드러났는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편견과 전통, 관습에 갇힌 미갈의 생각, 시선은 선입견, 관습과 예전, 전통에 갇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이어 다윗은 기쁜 마음을 감사 찬양으로 표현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주권자 되셔서 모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며 하나님만이 참 신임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노래합니다. 이후 다윗은 아삽과 그의 형제를 언약궤 앞에 두어 지키게 하고 제사장들에게 제사를 율법대로 주관하게 합니다. 이런 모습은 그가 하나님과의 교제, 즉 예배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는지 보여줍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서 언급한 다윗 언약을 역대상 십칠 장에서도 들려줍니다. 언약궤를 옮겨와 감사 예배를 드린 다윗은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이 거하실 영원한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를 거절하시고 그의 아들을 통하여 건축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역대기에서 다시 한번 다윗 언약을 말하고 있는 이유를 학자들은 바벨론으로부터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윗 왕의 신앙을 기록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유도하고자 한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일방적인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다윗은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자신의 간구를 거절당했음에도 순종하는 다윗의 모습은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 자신보다 자신에 대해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풀무불, 사자굴에 들어갈지라도 내 의견이 거절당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최선이라는 절대적 믿음, 확신, 이것이 이 세대가 되찾아야 할 유산이라는 것을 다윗은 그의 감사 기도를 통해 알려줍니다. 성경은 다윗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 정의와 공의라는 두 단어로 말해줍니다. 정의는 공명정대하고 합리적인 판결을 따르는 삶을 말하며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르는 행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원하시는 열매는 공의와 정의였지만 사람들은 정의를 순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졌습니다. 선과 악을 자신의 기호에 맞추어 버렸습니다. 현대인들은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은 선이고 내게 손해가 되는 것은 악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무한 경쟁 사회에서 정의와 공의를 따르는 삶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통로입니다. 이는 정치 지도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룹의 리더에서 한 개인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해당되는 삶의 원칙입니다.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